글쎄 일단 뭐 첫 경기가 앞에 있지만 그래도 일단 그거는 이제 개인적인 이제 목표이고 뭐 크나큰 큰 영광인데 그 영광보다는 일단 올 시즌에 또 뭐 팀을 위해서 그 한 가지만 또 생각하고요. 뭐 첫 경기 뭐 출장이나 경기는 일단 그때 다가올 때 또 그때 몸소 이제 느끼도록 하겠습니다. 융합하는 데에서는 별 문제가 없고 아마 뭐 태술이하고도 또 대표팀에서 손발을 많이 맞췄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어려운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또 좀 더 재미있게 즐겁게 더 이제 준비하고 마무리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. 또 후배들한테 또 즐기면서 좀 농구를 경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거를 전달해주고 싶습니다. 저번 시즌에 저희가 이제 6강에서 이제 좀 아쉬움을 많이 삼켰는데요. 이제 올 시즌에는 반드시 저번 시즌보다 더 좋은 또 성적으로 팬들한테 또 다가갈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저번 시즌보다 코트에서 더 재밌는 또 경기 보여드릴 노력할 테니까 경기장 오셔가지고 많은 응원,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